20년 전 친정엄마가 혼수로 사주신 냄비들. 이 4개 가지고 지금껏 요리한 저를 칭찬해요. 이제 식구도 많아졌으니 냄비 한번 교체할 때가 되었어요. 제가 다시 결혼한다면 우선 밥이 맛있게 되는 라이스 쿠커 무조건 사고요. 18cm 스마트 쿡도 무조건이에요. 채반에 찜기에 유리 뚜껑까지 있으니까 이유식 할 때 안전하게 시작했다가 야채 데칠 때, 작게 찜 요리할 때 사용하고 요즘은 짜파게티 좋아하는 우리 집에선 정말 자주 씁니다. 기본 냄비로는 20, 24 준비하면 데일리로 딱이고요. 같은 24인데 높이가 낮은 전골은 뜨끈하게 전골, 오뎅탕 끓여서 식탁에 바로 나갈 때도 좋아서 포기 못해요. 파티웍 써보니까 왜 다들 파티웍 파티웍 하는지 알겠어요. 요건 건강 요리할 때 최고예요. 그리고 얘가 있으면 또 건강 요리를 하게 되더라고요. 사이즈도 큼지막하면서 적당하니까 야채 찔 때, 고구마 찔 때, 게 찔 때용으로 챙기세요. 24, 28, 32cm 필요 사이즈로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뚜껑 달린 피싱팬은 생선도 굽고 계란말이도 하고 떡볶이도 해야 되니까 생각보다 엄청 자주 휘트루템으로 사용하더라고요. 가끔 깊은 국물 요리한다 하면 24 곰솥으로 준비하면 혼수 준비 기본템 세팅 완료입니다. 여기에 선호에 따라 요즘 인기인 로스트팬, 그리들팬, 컴바인팬, 그리고 너무 예쁜 매트까지 챙기면 결혼해서 요리는 진짜 끝판왕으로 잘할 거예요. 요리는 장비빨이잖아요. AMT로 신혼 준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겠다.